이쪽으로 부딪혔을 때더 줄어들 수는 있죠. 더 줄어들어도 다이버가 위험한 상황에 처하지는 않게 되는. 안녕하세요. 제시 직거래소입니다. 이 제품은 롤렉스 6시를 보시면 서브마리너고요 금통인 제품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 제품이고요. 레퍼런스 넘버가 이런 식으로 태그에 되어 있는데 16618입니다. 이 제품은 롤렉스 서프마리너 구형인데요. 2018년도에 나왔고, 풀셋을 가지고 있습니다. 신형과 구형의 차이는 차이가 있죠. 하지만 뭐 구형이 나쁘고 신형이 무조건 좋다라는 건 아닙니다. 그러면 제품을 한번 보겠습니다. 베젤의 크기는 40mm입니다. 그리고 두께는 12mm입니다. 다시 전체를 볼까요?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제품은 특 a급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구형 서브마리너 제품입니다 여러가지 가게있고요 보시면 이 서브마리너 제품은 당연히 이지링크가 있고 이지링크로 어떠한 도구를 사용하지 않고도 05cm 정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잠수복을 입었을 때 손목이 두꺼워지죠 그 밖에다 차고 그냥 평상시 쓸 때는 바로 이지링크로 조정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해서 만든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지링크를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엄청나게 비싸고 럭셔리한 제품을 정말 가지고 가기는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. 그리고 큰 특징으로 보시면 베젤이 이렇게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한 방향으로만 돌아가고요. 예를 들어서 이게 한 방향으로 돌아가는 이유는 이쪽 분침을 보면 5분을 약 맞춰놨죠? 이쪽에서 분침이 이쪽으로 넘어갔을 때 산소통에 약 5분만 있다 하면 4분 정도 지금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돌아가겠죠? 근데 만약에 수초나 바위에 부딪혔을 때 양방으로 돌아가면은 이게 문제가 됩니다. 이게 이쪽으로 만약에 넘어가면 5분, 밖에 없는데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맞춰져 있다 하면 뜻분이나 산소가 있는 걸가리키기 때문에 다이버에게 큰 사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한 방향으로만 이쪽으로 부딪혔을 때더 줄어들 수는 있죠. 더 줄어들어도 다이버가 위험한 상황에 처하지는 않게 되는 그래서 이렇게 한 방향의 배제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야광으로 되어 있어서 어두운 물속에서도 보일 수 있게 이와 같은 장치가 되어 있는 서브마리너입니다. 어떠신가요? 이 제품은 더보기를 가시면 링크를 걸어 드리겠습니다. 16618 구형 제품이고요. 2008년도에 나왔고, 방수는 300m 최대 파워 위접 시간은 48시간입니다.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짠!